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창수 위스키입니다. 오늘은 whisky 구형 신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그래서 Bowmore 15년 구형 신형, 옛날엔 Bowmore 15년 Darkest였죠. 그리고 15년 그냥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 두 가지를 좀 마셔보면서 그동안 구형 신형 차이에 대한 논란이나 이런 의견들을 좀 종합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isky는 바뀌어요. 디자인이 계속 바뀌고 여러 이유에서 많이 바뀝니다. 원액의 수급에 따라 바뀔 때도 있고, 디자인이 바뀔 때도 있고, 혹은 주인이 바뀌어서 바뀔 때도 있고, 혹은 마스터 blender가 바뀌어서 바뀌거나, 다양한 이유로 whisky가 바뀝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구형, 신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구형이 단종이 되고 신형이 whisky가 나오면 대체로 좀 인기가 있었던 시리즈나 그런 whisky들은 구형의 가격이 꽤 많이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형이랑 신형의 차이를 말하면서 신형으로 바뀌면서 요즘 나온 whisky들은 맛이 너무 없다, 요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정말 맞는지 한번 오늘 마셔가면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Bowmore를 제가 갖다 놨는데요. Bowmore 같은 경우는 유명하죠. 아일라 섬에서 가장 오래된 증류소라고 알려진 whisky 증류소고요. 피트가 그렇게 세지는 않은 증류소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피트와 요 셰리 와인 cask를 많이 써서 셰리 피트 whisky를 많이 내는 증류소로 굉장히 알려져 있고, 최근에 그래서 가격도 많이 올라간 whisky 증류소가 이 Bowmore입니다. 그 중에 이 Bowmore 15년 Darkest 구형이죠. 이 구형 같은 경우는 정말 옛날에 가성비 좋은 whisky 중에 하나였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좀 진한 셰리 cask의 느낌을 잘 느낄 수 있었고, 가격도 매우 저렴해서 정말 저도 많이 먹었고 많은 분들이 좋아했던 시리즈의 whisky입니다. 근데 몇 년 전에 이 Bowmore Darkest가 단종이 되고 이 Bowmore의 새로운 디자인, 요 신형 15년으로 바뀌었습니다. 보여지는 스펙은 똑같습니다. 둘 다 sherry cask finish의 whisky고 둘 다 15년 숙성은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맛도 좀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저는 궁금해서 요거를 지금은 거의 다 먹었지만 처음에 두 개를 동시에 오픈을 해서 사실 맛을 비교를 해봤어요. 해봐서 대충 어떤 얘기를 할지는 갖고 있는데 다시 한번 먹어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구형이고요. 똑같이 43도는 똑같아요. 43도로는 똑같고 디자인만 좀 바뀌었고 Darkest라는 이름을 뺐습니다. 그냥 15년에 sherry cask finish 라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신형과 구형의 향의 차이가 좀 있어요. 향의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요 bowmore 15년 구형 신형은 사실 차이가 좀 있어요. 제가 그동안 뒤에 말씀드릴 건데 다른 whisky들도 최근에 많이 바뀌었죠, 디자인들이. 그래서 구형과 신형을 대부분 이제 기회가 되면 비교해 볼 수 있는 거를 비교해서 많이 먹어봤는데, bowmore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요 신형, 이게 구형에서는 굉장히 좀 뭐랄까 기분이 좋은 셰리 느낌이 있어요. 단 느낌과 그 fruity한 말린 베리류, 포도 요런 류의 향, 그리고 단맛이 향이 잘 올라오는 밸런스가 좋습니다. 신형 같은 경우는 약간 요새 보모에서 많이 보이는 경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Sherry cask 느낌보다는 약간 버진 오크, 그러니까 나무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그 나무의 탄닌감이 향에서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요. 약간 드라이한 쪽으로 조금 바뀐 느낌이 있습니다. 맛을 볼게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body가 무겁지는 않은데, 이 항상 darkest를 표현할 때 나오는 그게 있죠. 초콜릿. 초콜릿 같이 되게 달콤하고 좀 쌉싸름하고, 그런 밸런스, 버터 같은 그런 아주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게 바로 이 15년 다키스트입니다. 그리고 신형 같은 경우는 적당히 그런 좀 진한 셰리의 느낌은 좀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확실히 탄닌감이나 요런 느낌이 좀 더 셉니다. 그래서 사실 sherry cask나 European oak 그런 우디함, 나무에서 느껴지는 맛들은 오히려 15년이 좀 더 세요. 근데 확실히 달콤한 느낌이나 전체적으로 밸런스 있는 부분은 Darkest 15년이 확실히 잘 만든 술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두 개가 사실 퀄리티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취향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조금 다른 결의 맛을 갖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어느 한쪽 술이 눈에 띄게 다른 좀 가치를 지닌다, 이런 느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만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확실히 구형 15년 다키스트가 맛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밸런스가 더 좋고요. 근데 오히려 약간 좀 진한 이런 탄닌감, 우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신형 15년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슬슬 구형 신형의 논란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 디자인이 바뀐 위스키들을 다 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비교해서 먹어봤어요. 요건 오큰토션 12년도 이렇게 디자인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비교를 해서 먹어봤고, 유명한 거죠. 요거는 글렌드로낙 15년, 이건 단종됐다가 새로 나왔죠. 근데 얘는 cask가 확실히 사용이 바뀌었죠. 네, 그리고 글렌모렌지도 이렇게 바뀌었죠. 얘는 퀸타리반이고 이건 넥타도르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났지만 라프로익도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었고, 최근에 또 사진에는 없지만 bowmore 12년도 얼마 전에 구형 신형을 또 비교해서 먹어봤습니다. 전체적인 제가 이렇게 최근에 디자인이 많이 바뀌어서 좀 관심 깊게 많이 먹어봤는데 좀 느낌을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대부분 이제 whisky를 먹는 사람들은 좀 많이 먹고 들어가면 이제 구형에 대한 집착이 좀 심합니다. whisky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단종이 되면 다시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가치가 조금씩 당연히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구형이 더 맛있다라는 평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보여드린 것 같은 경우는 거의 바로 직전 라벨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나 사진에서 제가 보여드린 위스키들 같은 경우는 구형 신형의 그 차이가 굉장히 적습니다. 바로 직전 바뀐 거기 때문에 짧으면 1년, 아니면은 그 당해 같은 해에 출시됐을 정도로 굉장히 서로의 간격이 짧습니다. 길어봤자 몇 년, 한 몇 년 정도 간격을 두고 출시된 위스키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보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퀄리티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특히 요런 어디 갔지? 뭐 이런 오큰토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신형이 좀 더 괜찮다고 느낄 정도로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뭐 대체로 근데 요새 나오는 배치들이 좀 단맛이 좀 더 강조되는 느낌은 좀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있고, 뭐 라프로익도 그래요. 라프로익 같이 이렇게 뭐 워낙 대량 생산되고 cask가 많이 섞이는 얘네들은 사실 몇 년 상관으로는 퀄리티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몇 년을 두고 whisky에 대한 뭐 생산 그런 수급이나 뭐 양이나 이런 게 그렇게 급속도로 달라지지가 않기 때문에 대체로 이렇게 바로 직전 애들은 큰 차이가 많지는 않습니다. 뭐 글렌모렌지 같이 이렇게 좀 대규모 대량 생산되는 브랜드들은 특히 더 그렇고요. 다만 이렇게 글렌드로낙처럼 cask 사용이 바뀐 요런 애들은 좀 확실히 차이가 있었어요. 확실히 전에 올로로소 cask만 사용했던 드로낙 15년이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쉐리의 그런 진한 느낌이나 그런 느낌이 확실히 더 강조가 돼 있고요. 최근 배치는 확실히 PX cask가 좀 들어가서 그런지 body도 좀 가벼워지고 단맛이 좀 강조가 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사실 이 whisky에 대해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보모어도 그렇고 뭐 글렌드로낙도 그렇고 뭐 최근에 좀 많이 논란이 됐고 실망감이 컸던 뭐 맥켈란도 그렇고, 대체로 이제 셰리 cask, 셰리 와인 cask를 사용하는 이런 엔트리 라인에서는 신형 구형 차이가 다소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sherry cask가 워낙 점점 구하기 어려워지고 sherry cask에 숙성한 이런 whisky들이 워낙 고가에 판매가 되다 보니까 굳이 이런 엔트리급 기본 라인에서 좋은 sherry cask를 사용하지는 않는 추세로 점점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면서 다소 좀 sherry cask의 비중이 좀 줄다던가 아니면 좋지 않은 셰리 와인 cask를 사용한 그런 원액들이 좀 다소 포함되던가 그런 경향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sherry cask가 아닌 뭐 방금 보였던 라프로익이나 뭐 오큰토션 뭐 요런 애들, 그리고 bowmore 12년, 그리고 뭐 글렌모렌지 뭐 요런 애들처럼 뭐 다양한 cask가 많이 들어가는 whisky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형 신형 바뀌고 몇 년간의 출시의 차이가 있더라도 사실 퀄리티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정말 뭐 20년, 30년 막 이렇게 많은 기간이 흐른 그 전에 구형이라면 확실히 차이가 있겠지만은 이렇게 최근 배치들 이렇게 변하는 이런 기간이 짧은 애들은 사실은 아이 뭐 신형이 너무 맛없어졌어 라고 할 정도의 큰 퀄리티의 차이는 없고요. 다만 이렇게 sherry 와인 cask가 좀 주력이 되는 이런 뭐 글렌드로낙이나 혹은 맥켈란이나 이런 애들은 다소 좀 차이가 있었던 게 제가 최근에 여러 가지 구형 신형 whisky를 비교해서 먹고 나서 내린 결론이고요. whisky 숙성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whisky 뭐 얼마 전에도 질문을 하고 제 뭐 댓글에 단골 질문인데, 이 병에 이렇게 병입된 whisky가 예를 들어서 이 bowmore 15년이 30년이 지나면 bowmore 45년이 되냐 뭐 이런 질문 많이 해주시죠. 근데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니죠. whisky 숙성 연수 같은 경우는 정해진 그 나라마다의 룰이 있기 때문에 그 룰을 충족시켰을 때만 숙성 연수로 정식 표기가 인정이 되고요. 대부분은 오크통, oak cask, 정해진 규격의 oak cask와 조건 값에서 숙성이 됐을 때만 숙성 기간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이렇게 병으로 병입되고 상품화가 된 뒤로는 정식 숙성 연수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얘가 30년이 지나도 얘는 15년 숙성 whisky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같은 whisky냐? 지금 출시된 이 15년 whisky와 이게 30년이 지난 후에 이 15년이 같은 whisky냐? 그거는 아닙니다. whisky 숙성은 크게 두 가지 요소로 보시면 돼요. 하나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뭐 증발되고 산화되고 뭐 요렇게 시간에 의한 숙성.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오크통 안에서 오크통에 갖고 있는 물질이 추출되고 오크통과 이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이 오크통과 상호작용을 하는 이게 두 번째. 그래서 이 두 가지 숙성이 있는데 병에 들어가고 나서는 당연히 오크통과의 어떤 뭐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오크통에 의한 숙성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병에 들어가는 순간에 이 병에 들어가 있을 때도 이 시간에 의한 숙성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병에 아무리 있더라도 10년, 20년 이렇게 오래 지나면은 whisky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맛과 이 whisky가 20년 뒤에 먹은 맛은 확실히 다릅니다. 네, 물론 맛있어질 수도 있고 맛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 차이는 있지만은 그래서 이 뭐 한 20, 30년 전에 출시된 그런 구형과 지금의 whisky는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이거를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가져와, 그 당시 출시된 20년 전에 출시된 거 갖고 와서 바로 비교해 먹지 않는 이상 우리가 지금 먹는 20년 전, 30년 전의 whisky는 그 20년, 30년이라는 시간에 의한 변형이, 숙성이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변화된 맛과 지금의 whisky가 비교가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직접적으로는 비교가 좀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근데 요렇게 바로 직전 배치나 직전에 변한 거 몇 년 차이 안 나는 요런 위스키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병에 의한 속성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은 그렇게 큰 퀄리티의 차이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이 whisky 먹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많은 그게 있어요. 대체로 뭔가 없어진, 단종된, 그리고 과거의 것들이 조금은 고평가를 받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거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근데 실제로 이렇게 비교해서 마셔보면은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것도 있고, 혹은 최근에 나온 whisky가 더 좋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형이 좋다 해서 좀 비싼 돈 들여서 구형을 드시거나 이런 거는 좀 선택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다는 게 결론이라면 결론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whisky는 Bowmore 15년 신형 구형을 비교했고요. 그리고 whisky 구형과 신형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창수였고요. 김창수 위스키였습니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